뭐?
괜찮지?
나야 뭐. 자기가 불편할까 봐 걱정이지.
이렇게라도 자주 마주쳐야지. 그래도 시부모님인데. 우리 은하 할머니 할아버지고.
나 할머니 무서워.
할머니가 왜 무서워? 은하 할머니인데?
엄마도 무서워하잖아.
엄마가 언제?
넌 애한테 인사도 안 가르치니?
아,
작년 설에 문전박대 당한 기억이 있어서 그래요.
오지 말라는 거 기어이 찾아온 게 누군데?
편히 오셨어요? 길 찾기 어렵진 않으셨고요.
괜찮았다.
은하야, 우리 아까 연습한 거 그거 해볼까? 해봐, 얼른.
할머니, 할아버지, 사랑해요.
들어가자. 다리 아프다.
할머니는 은하 미워해.
아니야, 괜찮아. 10번 하면 한 번은 통하게 돼 있어. 괜찮아? 생일 축하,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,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아빠
사랑하는 우리 여보, 생일
생일 축하합니다.
불어. 은하,
아빠 생일 축하해. 선물은 나야, 백은하.
정말? 너무 예쁜 선물이네. 응?
이건 내 생일 선물.
뭐 이런 걸 준비했어. 마음에 들어. 고마워.
이니셜 각인됐어.
잘 쓸게.
엄마, 나 쉬.
어, 은하 화장실 갔다 오자.